우리가 지난주에 이레니우스 영지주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책으로 볼까요? 책 없으시면 그냥 책 없이 하고 있으면 하고. 179쪽 작품들. 영지주의를 비판한 이단에 대하여는 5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권은 다양한 영지주의 종파들의 179쪽 종파들의 오류를 파악하여 설명했습니다. 특별히 영지주의를 가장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정리했던 발렌티누스 로마 조직신학자, 영지주의 조직신학자라고 했습니다. 로마에서 사역했던 로마 부감독 발렌티누스 주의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2권에서 5권은 영지주의의 오류들을 논박하는 내용이었습니다. 특별히 2권은 이레니우스 철학적 접근을 논박한 후 3권에서는 전통, 즉 믿음의 규율, 이 유다서 3장이거든요. 3절 믿음의 도라고 나옵니다. 이게 정통이라고 얘기해요. 한번 좀 1장 3절, 1장밖에 없어요. 유다는. 한번 아무나 한번 읽어주실래요? 믿음의 규율이라고 나왔는데 믿음의 도라고 나왔어요. Regula fidei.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라.
예, 믿음의 도. 이게 지금 정통이라는 뜻입니다. 믿음의 규율. 단번에 주셨다. 단번에, 영원이라는 개념이죠. 변치 않는다는 개념이죠. 성도에게 주신, 단번에 주신, 영원에서 주신 믿음의 교훈이 있다. 믿음의 규율이 있다. 믿음의 도가 있다. 이 카테키즘이에요, 이게. 교리라는 개념이에요. 믿음과 실천을 위해서 성경의 권위를 따라가야 하는데 성경의 가르침이 영지주의자들의 가르침과 정반대라고 가르칩니다. 4권에서는 그러니까 이단들은 가만히 들어와서 이 믿음의 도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 4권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속에는 구약의 가르침이 포함되어 있음을 강조하면서 율법, 특별히 마르키온에 반대하여 마르치온, 구약을 부인하는 자들이요, 영지주의자들이죠.
신구약 성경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마지막 5권에서는 몬타누스의 종말론에 반대해서 자세히 설명합니다. 이제 종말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 이레니우스는 2, 3세기 교부들이 그렇습니다만은 대표적인 이레니우스가 대표적인 전천년주의자입니다. 전천년주의자다. 우리 천년설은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6절에 근거합니다. 그래서 전천년설이 있고 후천년설이 있고 무천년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년왕국이 재림과 관련해서, 예수님의 재림 관련해서 천년왕국이 언제 있느냐에 따라서 전천년, 후천년, 무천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지금 이레니우스는 대표적인 전천년설주의자입니다. 초대교회 교부가 거의 대부분이 이 전천년설을 주장하고 있었죠. 어떤 특징이 있었다고 우리가 기억나세요? 전천년, 후천년은. 이제 이건 좀 정리하겠는데, 전기천년설입니다. 전천년설. 그래서 재림과 심판을 따로 보는 거예요. 전기천년설은 재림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천년왕국이 그 다음에 오는 거예요. 천년왕국 전에 라는 뜻이에요. 재림이 있다. 예수님의 재림이 먼저 있다. 그리고 천년왕국이, 그러니까 심판이 나중이다. 천년왕국이 후다. 이게 전기 천년설이에요. 후천년과 무천년은 재림과 심판을 하나로 보는 거예요. 동시에 일어난다고 보는 거예요. 후천년설은 반대로, 전천년설과 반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어야 된다. 그래야 재림이 그 후에 있다. 천년왕국이 먼저 있고 재림이 나중에 있다. 그래서 후천년은 바른 삶에 관심이 있어요. 무천년은 아, 이거 상징이야. 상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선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3절까지만 한번 보실래요? 한번 좀 읽어주세요. 20장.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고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예, 요걸 가지고 천년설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천년왕국을 정리해 볼게요. 전천년, 후천년, 무천년설이 있는데 재림의 시기를 가지고 이야기할 때 재림이 먼저다. 전천년. 후천년은 천년왕국이 먼저다. 그 다음에 재림이다. 반대죠. 전천년과 무천년은 재림과 <clears throat> 천년왕국은 별개다. 재림과 천년왕국은 별개다. 무천년설. 자, 그렇다면 천년의 의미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는가? <clears throat> 전천년설 주장은 문자적인 해석을 합니다. <clears throat> 문자적을 해석을 하니까 세대주의자들 6천년이다, 천년이다, 천년을 그냥 그렇게 해버린 거예요. 천년 후에 이제 종말이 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산해버리는 거예요. 세대주의자들도 그래서 전천년설 중에 세대주의자들도 있습니다. 후천년설은 무천년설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징적이다. 상징적이고 완전한 시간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천년이라는 개념이지 꼭 천년 이런 문자적인 것 아니다. 이게 후천년과 무천년입니다. 천년의 의미에 대해서. 그래서 성경을 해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천년자들은 이 지금 읽었던 요한계시록 20장을 문자적으로 해석합니다. 그 문자적으로 해석하니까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아, 바벨론, 애굽, 이게 소련이야. 지금은 뭐 중국이야. 천년 만에 이렇게 해가지고 나라가 옮기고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버리는 거예요. 문자적으로 해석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후천년과 무천년은 상징적인 완전한 시간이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영적 해석을 하는 것이죠. 후천년과 무천년은 이 천년이라는 기간을. 그렇다면 사탄이 결박되는 것을 아까 천년이 지나고 천년 동안 사탄이 결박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재림 후에 전천년은 천년간 사탄이 결박되고 그 다음에 천년 후에 놓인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전천년입니다. 사탄 결박이 예수님의 재림이 있고 천년왕국 동안 사탄이 결박되어 있다. 그리고 후천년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이미 결박되었다. 사탄이 결박되었다고 주장합니다. 무천년은 예수님의 통치 기간 동안 이미 결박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무천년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해석할 때 요한계시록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전천년설이고 후천년설은, 무천년설은 상징적으로 해석한다. 이 주장하는 사람들이 초대교회의 무천년설은 이레니우스, 그 다음에 19세기의 다비, 스코필드 주석 혹시 그 책 가지고 혹시 성경 우리나라 초창기에 아주 60년대 70년대 그 성경이 유명했는데 스코필드 주석 모르시는구나. 랑게, 벵겔 이런 사람들이 전천년주의자들입니다. 주석 쓴 사람, 랑게 주석, 벵겔 주석. 그 다음에 후천년설 주장했던 사람은 코케이우스, 브라켈, 네덜란드 사람들인데요. 이 사람들은 유명한 사람들입니다. 성경 해석에 있어서. 스트롱 주석, 하찌, 그 다음에 워필드 이런 사람들 후천년주의자들. 그 다음에 무천년설주의자들은 벌콥, 후쿠마 이런 사람들. 자, 그렇다면 특징을 이야기해 볼까요? 전천년주의자들은 예수님의 재림 시에 사탄이 묶이고 성도들과 땅에서 왕노릇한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먼저 있고 그때 사탄들이 묶인다고 합니다.
후천년들은 세상이 점점 좋아지면서 의와 평강의 시대가 오고 그런 다음에 예수님이 재림합니다. 이게 후천년주의자들이에요. 세상이 점점 좋아지고 의와 평강의 시대가 오면서 예수님이 재림하는 거예요. 후천년주의자들. 무천년주의자들은 이미 성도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하는 것이 무천년주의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다. 일단 문제점을 이야기해 볼게요. 각각 전천년주의라고 해서 이단이다, 후천년주의라서 이단이다, 이런 거 아닙니다. 각기 주장들입니다. 전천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요한계시록 19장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요한계시록 20장이 천년 왕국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요한계시록 21장이 새하늘과 새 땅, 그러니까 재림, 천년왕국, 새하늘 새 땅, 이런 구조를 가지고 요한계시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성경의 구조에 따라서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부활을 3번 또는 4번 경험해야 된다는 것을 문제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전천년주의자들 가운데 휴거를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공중에서 들림받는 거예요. 휴거. 그 공중에서 들림받아서 부활 한번 하고, 또 천년왕국 후에 또 부활 한번 하고, 또 환난 중에 부활 한번 하고, 죽은 자들이 나중에 또 부활 한번 하고, 그래서 3번, 4번 부활하는 이런 일이 있다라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어요. 후천년주의자들은 의의 시대가 먼저 있다, 평안의 시대가 먼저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성경은 종말의 시대에 배교가 먼저 있고 어지러움과 무질서와 이런 불법이 판을 친다라고 성경은 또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후천년주의자들은 평안과 의가 다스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을 또 가지고 있어요. 또 무천년주의자들은 상징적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문자적인 의미와 충돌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윤리적 기준점이 모호해지고요. 성경의 일관성에 대해서 명확성이 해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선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아니 영적으로 해석하고 계속 영적으로 해석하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일관성이 그때그때 달라지니까 그 성경 해석에 대해서. 그래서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천년주의자들은 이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적용되냐면 전천년주의자들은 예수님이 재림이 빨리 될 것이다. 그럼 어떻게 해요? 순교하자. 그래서 핍박의 시대에 전천년주의자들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 때 종교개혁 핍박의 시기에 전천년주의자들이 많은 거예요. 평안의 시기에는 후천년주의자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성시화 운동하는 사람들, Back to the 예루살렘 그렇게 선교 주장하는 사람들 다 후천년주의자들입니다. 빨리 가서 선교해야지 예수님 오신다. 성시화 운동하는 사람들 후천년주의자들입니다. 우리는 무천년설을 개혁교회는 주장합니다. 그래서 재림과 천년왕국의 관계 속에서 전천년, 후천년, 무천년을 주장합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레니우스는 전천년주의자다. 180쪽. 이레니우스는 영지주의 사상이 앞으로 도래할 수많은 이단들의 근간이 될 것을 미리 내다보았고, 우리가 영지주의는 살펴보았습니다. 세 가지 것을 이야기했는데 어떤 특징들이 있었다고 그랬지? 영지주의 특징? 영지주의 특징 세 가지. 지난 시간에 영지주의 특징 세 가지. 첫째, 금욕주의, 육을 부인하고 영을 중시 여긴다. 그래서 육체의 소욕을 죽여야 천상의 몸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금욕주의. 두 번째, 카리스마, 이원론적이라고 했습니다. 선, 악, 미, 추, 물질은 악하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철학적이고 사색적이다. 그래서 상상하면서 이해하려고 합니다. 주지주의. 이러한 특징들이 영지주의의 특징이다라고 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1권 10장 1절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지상 어디에서나 교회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교회는 한 분 하나님, 성부, 전능자, 하늘과 땅 그리고 바다와 모든 만물을 지신 창조자를 믿는 신앙을, 창조자가 나옵니다. 사도로부터 그리고 제자들로부터 우리에게 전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즉 우리의 구원을 위해 육체가 되신 하나님, 구속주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아들을 믿는 신앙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아들을 믿는 신앙을, 구속주 하나님은 무엇과 관련 지어진다? 기업 무르기. 아들을 믿는 신앙, 기업 무르기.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업을 물려주신 자라는 것이죠. 기업 무르기에는 심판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자녀에게는 기업을 물어주지만은 자녀가 아닌 자에게는 심판한다는 것. 이게 기업 무르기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아들을 믿는 자에게 신앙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기업 무르기라는 뜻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모든 인류의 몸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부활에 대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성부에 따라 우리의 주님이시고 하나님과 구세주와 왕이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과 구속주 하나님을 지금 믿고 있는데 동시에 심판주 하나님, 복수자 하나님도 믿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무릎이 꿇을 것이고 모든 입들이 그분께 고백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모든 사람을 의롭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복수자, 심판주. 그분은 배교자들과 범죄한 사악한 자들, 천사들, 불법을 자행하는 자들 가운데 신성 모독적인 행위를 한 자들을 영원히 불못으로 던질 것입니다. 하지만 의롭고 거룩한 자에게는 영원한 영광으로 가득한 복과 영생을 베푸시며 그분의 계명, 그분의 사랑을 실천하고 회개하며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베푸실 것입니다. 두 번째 작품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논증한다인데 이 책은 이단들에 대하여 쓰고 난 다음 마르키아누스라는 친구에게 보낸 것입니다. 이 작품에서 그는 기독교 교리를 설명하고 선제들부터 이런 교리를 찾았다고 강조하면서 교리의 진실성을 나타냈습니다. <clears throat> 이원론, 카리스마를 이야기하고 있죠. 영지주의의 특징. 한국교회가 부패와 타락에 빠져 심각한 질병에 걸려있음을 누구든 인지하고 있을 것입니다. 외적인 병폐를 지적하고 개혁하고자 하는 노력이 여기저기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중세교회 같은 타락한 기독교를 만드는 질병, 신앙의 바이러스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영지주의라는 혼합주의 사상입니다. 영지주의는 유대교, 기독교, 동양사상, 플라톤주의를 혼합하여 만들어낸 것입니다. 혼합주의이기 때문에 대대적 인기를 얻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통적인 것만 뽑아서 장점만 뽑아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누구든지 수용하는데 부담이 없습니다. 이런 혼합주의에 내재하는 공통사상은 이원론입니다. 듀얼리즘. 우리가 믿는 유일한 하나님과 믿는 것과는 달리 이원론은 두 개의 선과 악이 원래 있었다. 이게 무슨 뭐죠? 어떤 종교적에 선과 악이 먼저 있었다. 마니교. 원래부터 있었다는 거예요. 선과 악이 원래부터 있었다. 선에 속하려면 악을 축소시켜야 된다. 여기서 금욕주의가 나온 거예요. 육체를 제어하는 거죠. 땅 밟기도 그 영지주의에 마니교, 마니교.
어느 것 하나를 축소하면 어느 것이 확대된다. 그런 개념이에요. 그런데 금욕하면 육체를 죽이면 건강해진다? 맞나요? 그런 거 없어요. 근데 이 이원론은 지금 그렇게 이야기해요. 금욕하면 건강해진다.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가 믿는 유일한 하나님을 믿는 것과는 달리 이원론은 두 개, 즉 선과 악의 신이 있다는 개념입니다. 그 개념에서 악의 신은 데미우르게라고 하여 조물주라 불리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심판의 하나님, 구약 하나님이죠. 선의 신은 신약에 나오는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은 나눠버리죠. 이게 마르키온. 신약의 하나님과 구약의 하나님 두 하나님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자칫하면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을 혼돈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큰 오류입니다. 이원론에서 데미우르게, 즉 악의 신이 조물주, 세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세상은 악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 창조하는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한 것은 창조한 자신이 보시기에 좋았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 세상은 악투성이라서 가인이 사탄을 꼬임을 받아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고, 이러한 악의 세상에서 탈출하면 신약의 선한 하나님, 사랑의 아버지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있는 세상은 충만, 플레로마로서 총체적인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악의 세상에서 태어난 사람은 악령의 지배를 받고 있는 이 세상에서 탈출해서 선의 신이 있는 충만한 세상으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영지주의 사상이죠. 그런데 충만이라는 선의 세상으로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장애물이 바로 육체다. 악의 세상에서 선의 세상으로 가려면 방해하는 세상을 이겨야 합니다. 그래서 110각주에 세 가지를 추구해야 되는데 영지주의자들이 갖는 특성 세 가지는 금욕주의, 카리스마, 엘리트 의식, 상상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와 같이 영지주의 이원론적 사상을 가진 자들은 육체를 제어하는 금욕주의를 추구합니다. 수도원 운동이 지향하는 것이 바로 여기서 비롯되었습니다. 그래서 수도원주의가 이런 영지주의 사상에서 비롯되어 있어요. 여기까지 혹시 하실 말씀 있어요?